네, 평안하십니까? 오늘도 함께 말씀 통하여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큰 은혜 누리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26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. 출애굽기 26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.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, 자색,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, 너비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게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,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길이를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놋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지니라. 아멘. 출애굽기 26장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에 관련된 율법을 주십니다. 그중 오늘 본문인 1절부터 24절까지는 이제 성막을 구성하는 휘장과 덮개에 관한 율법을 주시고 계십니다. 성막에 대한 이 사전 지식이 별로 없었던 이제 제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 중에 하나님의 전 성막을 처음 지었다라는 것을 들었을 때 처음 떠오른 이미지는 그냥 커다란 텐트였습니다.
실제로 이 성막이 텐트가 맞긴 맞지만 그저 커다란 천과 나무 기둥들로 그냥 폈다 접었다 하기 쉽게 기동성 좋게 천막을 쳤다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말씀을 찬찬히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 성막을 만드는 것이 보통 간단한 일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이 성막의 구성 요소 하나하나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상징들이 다 있습니다. 이 성막의 휘장과 덮개는 총 이제 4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제일 안쪽에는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그리고 가늘게 꼰 베실, 즉 흰색 실로 정교하게 그룹을 수놓아야 한다고 하는데 이 그룹은 천사를 뜻합니다. 그렇게 가장 이제 처음 휘장은 화려하고 정성스럽게 만들어야 하는데 길이가 14m, 너비 2m 휘장을 10개를 만들어 5개씩 이렇게 마주보게 만드는데 그 총 길이가 약 12m와 18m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이 가장 안쪽에 위치한 이 화려한 덮개는 다른 덮개로 이제 다른 휘장, 두 번째 휘장으로 덮어져서 밖에서는 전혀 볼 수 없고 안에서만 그 화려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제 그것을 보는 자들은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영광을 떠올리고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 휘장은 염소털로 만드는데 첫 번째 휘장보다 좀 더 크게 만들어서 그것을 밖에서 완전히 덮게끔 만들었습니다. 염소털로 큰 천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그를 위하여서 염소를 잡아 죽여야 했습니다. 즉 염소의 죽음을 통하여 정결하여짐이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계신 그 성막에 들어갈 수 있음을 보이는 것입니다. 세 번째 덮개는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이제 막의 덮개를 만들라 하시는데, 붉은 물을 들였다라는 것은 피 흘림을 통한 속죄를 의미합니다. 이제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덮개는 이제 해달의 가죽이라 하는데, 이 해달이 우리가 아는 해달이나 수달인지 혹은 바다에 사는 돌고래나 바다소인지 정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이제 물에 사는 동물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. 이 네 번째 덮개의 특징은 성막 전체를 가장 바깥에서 덮고 있기 때문에 밖에서 바라보았을 때 가장 눈에 두드러지게 보이는 덮개라는 것입니다.
이렇게 이제 네 가지 이제 덮개, 휘장과 덮개를 순서대로 보면 가장 바깥쪽 그 해달의 가죽으로 만든 덮개가 가장 가치가 떨어지고 보기에도 그리 예쁘지 않았고, 이제 가장 안쪽에 휘장이 가장 아름다우며 정성도 많이 들어감을 알 수 있습니다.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? 이 성막을 밖에서 그저 바라보는 자들은 외관만 보고 성막을 그저 우중충하고 볼품없는 그냥 큰 천막, 큰 텐트 정도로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이 성막의 진가를 알고 성막 안으로 들어가는 자들은 놀라운 영광과 아름다움을 맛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참 신앙의 모습입니다. 밖을 치장하고 그냥 보이기에 번드르르한 신앙, 그런 신앙을 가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으로 더 깊이 들어와 하나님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는 신앙, 그것이 성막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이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. 하나님의 그 사랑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야 진정한 하나님의 영광과 위대함을 알 수 있습니다. 성막이 주는 중요한 그 또 다른 가르침은 피 흘림을 통한 속죄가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실제로 성막은 그냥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. 오직 제사장들만 성결의식을 마친 후에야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어요. 그냥 아무나 들어가면 정결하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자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였기에 죽게 되었습니다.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어떻게 그렇습니까? 그것은 예수님의 보혈 때문입니다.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속죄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들어가서 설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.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성막이 예수님을 상징한다라고 말합니다. 실제로 예수님은 정말 볼품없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겉만 보아서는 거무죽죽하고 우중충한 그 해달의 가죽처럼 시골 지역 나사렛에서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. 보기에는 아무런 아름다움도 영광도 없어 보이지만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은 놀라운 가르침과 기적을 체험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. 이 성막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은 이때부터 이미 예정되어 있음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을 이루셨음에 감사하며 더욱더 우리가 열심을 내어서 하나님께로 더 깊이 나아가기로 결단하길 소망합니다.
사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십니다. 하나님이 성막에 필요해서 성막을 지으라 하신 것이 아니십니다. 온 천지 만물 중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는 그 진 한가운데 성막을 지으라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며 우리 중에 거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를 위하여서 하늘 영광 다 버리고 이 땅에 기꺼이 내려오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께로 날마다 날마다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성막을 통하여 보이신 그 하나님의 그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 우리가 잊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심으로 구원을 이루신 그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밖에서 보이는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믿음 생활이 아니라 우리 안에 중심을 보시며 우리 마음 안에 진정한 믿음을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매일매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